특급 물약 같은 것도 지금 일단 예비로 세팅해두고, 여기 이제 어디 있어 이거? 막피 들고 타겟을 좀 잡고 안 잡히나? 여기 없나? 여기 없는 게 아니죠? 있어. X. 저거는 일단 보라 유도가 이게 되겠지. X. 슬쩍 여기서 이제 막 친 다음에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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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가 되면 빠져. 그렇지. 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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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변신까지 하고 까마귀 변신. 데미지, 응, 꽤 나와, 꽤 나와. <laughs> 됐어, 잡았어. X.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다 잡아가지, 다 잡아가지. 응? 이게 지금 영웅님 헌트열 통제막피 부캐릭이지? 저 사람이 물어보는 바람에, 아, 이게 까마귀 변신이랑 이게 시간이 갔네. 3초 잡았어요. 못 잡을 뻔했어. 3초 남기고 잡았지? 됐어. 지금 이렇게 다 보고 있다고, 이 사람들이. 내가 막피 잡는 모습을 제대로 잡았어요. X. 저기, 예, 장대표. 이건 좀 보라가 되겠고, 아주 그 흉폭한 성격으로 유저들한테 많은 피해를 준 막피죠? 통제 막피. 장대표. 그렇지. 여기서 억제 걸고, 이건 뭐 안 걸어도 될 것 같아 지금은. 후방이동! 그렇지. 일격하고 영격으로만 이게 충분히. 어휴, 2600 들어. 어휴, 엄청나 데미지. 이거 뭐 금방이네. 아주 쉽게 잡았어요. 헌트열, 통제막피 헌트열 장대표. 이거지. 바로 이제 이게 무과금 화력이죠. 아주 그 정교하게 세팅된 무과금 화력. 그러고 보면 이게 나만도 못한 거야, 세팅이. 장대표. 여기 있지? 현우. 현우는 이거 보라, 이도 되겠지? 현우.
이건 보라유도 되는 막피고, 역시 그 통자 막피 헌트혈. 성격은 좀 유순해 보이는데, 뭐, 모르지 뭐. 부캐 같은 걸로는 막 욕 같은 거, 지저분한 욕 같은 거 하는 캐릭일 수도 있고. 그렇지, 보라됐지, 보라됐지. 억제를 걸고. 이건 뭐 한번 써줄까, 암살? 쉽게 샀겠지. 데미지 뭐, 어휴, 2000 몇백 뜨고. 면역까지 뜨네. 면역 뜨나마나야. 이건 어차피 뭐 잡았어요, 내가. 틀림없이. 쓰러질 때가, 어? 이상한데? 꽤 버티는데? 후방이도 한번 하고 분신나무까지 연타! 됐어요. 잡았어요. 이건 못 버티겠지, 분신나무. 됐어. 깔끔하게 잡았어요.
뭐예요?
퀘스트 텔.
그게 뭐예요?
아, 퀘스트 그 5단계 있잖아. 5단계를 완료 안 하면은 그 축기처럼 쓰잖아.
이거 도르세나.
아니, <laughs> 너 그 저기 메인 퀘스트 뭐 어디까지 돼 있어?
메인 퀘스트야?
어,
아, 이거 캐스탈림?
그렇지.
예.
그 어디까지 돼 있어?
거인의 동굴이요.
거인의 동굴?
예.
아, 거동을 했으면 안 되는데.
이걸로 뛰면 된다는 거죠? 안 돼요?
아, 이거 그 저기 거동 전에 그
예.
나 있는 대로 일단 와.
어디 있어요?
여기 도초. 그 거인의 동굴 전에 그 셀마음 있지?
도축? 예.
5단계까지만 해야 돼. 그래 축기처럼 사용돼.
아, 이건 안 돼요, 거인의 동굴.
그건 느리지. 귀환처럼 거기로 그냥 느리게 가는 거고. 그 이전에 그 5단계까지는 셀마음 이전.
그럼 나 많이 한 건가?
분지라든가, 어?
저는 많이 한 거예요?
너무 많이 한 거지. 셀마음 이후인데.
아, 너무 퀘스트를 열심히 해가지고
어. 아, 그거 아깝네. 나도 그, 저, 왕허풍하고 생방송 왕허풍은
예. 저도 숨어있네.
퀘스트를 했어.
감시자. <laughs>
응?
감시자 또 여기 숨어있어.
어, 그래. 자, 난 따라와. 타겟 잡고 돌자.
네,
여기서부터 쭉 한번.
네.
아, 그러면 그 축기가 너는 안 되는 건데?
잠깐만 한번 눌러볼까요?
안 돼. 내가 다 해봤어.
아,
셀마운까지만 되고.
저 거인의 동굴까지 있는데.
아, 그러니까 그게 그 이유지.
아,
요 가해 있는데, 통제막피, 가해.
네.
요 헌트 가해 있지, 나어씨.
어시, 어시, 어시?
자, 이거 점사 한번 해보지. 가해 점사, 가해 점사.
가해?
피도 뺄게.
왜 보라 안 가?
가해.
어, 잠깐만, PC로 해야 되구나.
왜, 자, 치질 못해. 어떻게 봐. 컴백 모드 키고. 가해 점사.
잠깐만. 컨트롤 눌러야 되나?
아니, 컴백 모드 키고, 일일이 컨트롤 누르지 말고, 뭐, 컴백 모드 요거 켜주면 되지. 그것도 까먹었어?
컨트롤 M, 아, MPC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가해.
왜 안 나오지?
가해 치는 거 맞지?
네, 지금 컨트롤 누르고 누르고 있어요.
아니, 저기 컴백 모드 있잖아.
컴백 모드? 아!
그걸 까먹으면 어떡해.
오? 뒤졌어.
자, 점사, 점사, 가해 점사, 가해 점사.
에. 데미지 이빠이 졌다.
치고 있지? 데미지 어느 정도 나오니? 됐어, 잡았어.
이거 안 튀는 그럼 막 2,000원 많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
제대로 잡았어. 그리 터졌나봐. 그지?
죽었나?
응, 어떻게 막 쓸만한데?
아우, 데미지 괜찮아. 좋았어.
자, 이거는 지금 우리 화력이 가해 잡을 정도면 꽤 나오는 거야. 왜냐면 저게 그 불때인데 그 방어되고 피흡수까지 그 하기 때문에 내가 뭐 2000 데미지 줘도 잡기가 쉽지가 않아.
예. 그래요.
응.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떻게 막 왜 이렇게 피가 달아 있어?
잠깐만요. 하고, 이거 데미지를 어떻게 주는지?
응?
데미지 나오는 거? 비디오?
그거는 그 옵션에서 설정을 해야 돼.
게임 플레이?
아니.
데미지 텍스트.
이 시스템 메뉴 옵션. 환경 설정 보면
뭘로? 공격 대상?
데미지 텍스트의 공격 대상, 일반 데미지, 뭐 지속적인 데미지, 다 체크를 이제 하면 되지.
네. 체크? 오케이.
됐지?
네, 됐어요. 나, 잠깐만, 화면이 잠깐 멈췄어요. 네, 됐어요, 됐어요. 가요?
자.
이거, 여자들은 이거 내 레벨 안 돼.
아니 근데 컴백 모드도 까먹었어?
아, 오랜만에 해가지고.
아니, <laughs> 그걸 까먹으면 어떡해.
아니, 컴퓨터는 요번에 이거 좀 싸게 샀어요.
응.
아, 그래서 컴퓨터는 좋은데 내가 잘 안 되네. 아, 내가 문제야.
아니 컴퓨터를 샀다고 그걸 까먹어, 컴백 모드를?
잠깐만, 형님, 축 놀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응?
축기?
아니 축기는 지금, 자, 보이죠?
축기가 없네.
보이지? 앞에 카오 이거 점사 나오씨 보이죠?
어시, 어시, 어시? 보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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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뒤졌어.
피 빼고, 그렇지, 바로 잡았어.
아, 형이 3천
어떻게 막 쳤어?
들어갔어. 예.
못 쳤지?
아, 3천 들어갔다니까요.
됐어.
3.9번 들어갔어요.
그래, 그래, 잘했어요. 이게 팀플이야. 이게 손발이 조금, 근데 약간 좀 안 맞는 것도 같고.
그렇죠.
자, 이 점사를 잘했다. 앞에 일격 있지? 반왕허풍혈 그 일격. 음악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일격 점사! 화력 집중할 것도 없어.
예, 들어가요.
바로 죽었네.
뭐야.
한 대 치니까.
뭐, 두 번 치는 것 같은데?
어이, 검을 떨군 것 같아, 일격.
이 조례들은 아니야?
됐어. 제대로 떨궜네. <laughs>
나이스.
됐어. 많이 있는데, 여기?
나 일단은 저 구독으로 1,000원짜리 지금 일시 100천만 원.
뭐가 10,000원이야?
아, 10,000원으로 고동으로 펼칠 수 있대요.
어?
고동으로 10,000원에 목표수 이동하시겠습니까?
아, 그거 안 된다고 그랬잖아. 그건 느린 귀환이라고.
아, 그래요? 아,
그냥 귀환하는 거랑 똑같아. 일반 텔레포트.
말 타는 거. 잠깐만요, 말 타는 거. 여기 있어, 말 타는 거.
그냥 죽는 거지, 뭐.
저쪽으로 도망가야 돼.
어차피 우리 잡으러 올 정도면 죽는다고 봐야 돼. 나는 죽기가 가능해.
저 버프도 많아요.
아이씨,
저 삼성 가벼웠고, 사성 하나 안 돼요.
누군 버프 없냐? 다 버프, 풀버프하고 하는 거지. 숭대리 없어서 그렇지, 우리.
해야지, 뭐.
가만히 있어. 이쪽으로 한번 해서 저쪽으로 한 바퀴 다 돌아야 돼. 이게 지금 더 있을 가능성도 있어.
어이씨.
일격이 그 폭발, 그 부캐릭 중에 하나인데, 막피.
근데 왜 이렇게 빨라?
그 지금 다 여기 있을 가능성이 있어, 캐릭터들. 누구보다 빠르게.
아, 윈도우가 빠른 건가?
그 다음에 이제 화염, 이렇게.
엄청 빠른데.
잘 그 구석구석 다 돌아봐야 돼. 지금 여기 저기 누가 사냥 아니고 이건 이쪽으로. 여기에 뭔가 번쩍번쩍 아니지.
따라가는 건 잘하죠.
독거노인이고. 빠르게 여기 있지? 여기 나월씨.
오케이, 어디 잡아주세요.
반 왕허풍혈 막피. 여기 빠르게.
저 어시 안 잡히는데.
여기 있잖아, 여기.
잠깐만요.
여기 보이지? 보이지?
한 달이
빠르게, 빠르게.
아, 빠르게 잡으라고?
빠르게 점사. 빠르게 점사. 화력 집중. 피도 빼고, 피도 빼고. 점사. 어우, 4천대인가?
얘, 곧 같아요.
됐어, 잡았어. 제대로 잡았어.
지금 3천씩 나오는데.
오뚜기 바이브 화력이 되나? 막타네.
아이고, 뭐, 괜찮아요, 캐리.
아니, 또, 근데 카오 풀려면은 <laughs>
해야 되는데.
수도 없이 죽는 거 아니야? <laughs> 오늘? 응? <laughs>
모든 거 괜찮다니까요.
리벤지도 뜨기 때문에 계속 죽는 거 아니야?
단검에 쓰면 어차피.
응.
아, 내가 원래 단검이 때문인데.
이쪽으로. 그러면 누구보다 화염. 이 캐릭 두 개도 더 있을 가능성이 있네. 이쪽에 한번 볼까? 그 캐릭은 기란 용계 서부 정도 갖다 놨나? 아니면은 크로마타? 여기 화염 있지? 없지 않지 여기? 요 화염 여기도 있지 막피. 화염 화염 디버프하고 점사요! 화염 점사 화염 점. 어휴, 벌써 잡았어 우리? 화력이 되네. <laughs> 됐어. 제대로 잡았어요. 그러면 누구보다 이 불때니 여기 있을 가능성도 있는데 타겟이 왜 안 잡히지?
어? 죽었는데?
누구야? 이거 죽게 죽게 풍.
뭐야? 응.
아, 못 이겨 못 이겨. 죽게 했어 나. 지금 이벤트, 아니 퀘스트 텔로 죽게. 오뚜기 밥부 저기 부활하고 다시 가자. <laughs>
저 언제 왔지?
어?
저 언제 왔지?
리벤지. 아까 그저 가해 잡았잖아.
아, 뭔지.
어. 위치 보고 온 거지.
그럼 뭐, 앨범
아니 뭐 힐 있잖아. 힐.
아,
마을 오면은 부활하면 되지.
4분 남았어요.
어. 있지?
네.
아, 이게 지금 보라유도가 되는 건데 카우라 보라유도가 안 되네.
얘 세요?
그냥 잡아야지 뭐. 점사! 현우 점사!
네.
점사 점사 점사. 어우, 데미지 꽤나.
천 들어가네요, 천.
나는 뭐 2000 용 들어갈 때 있고. 됐어, 이건 잡았지. 바로 잡았어. 현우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그렇지! 집중하니까 틀리잖아.
잡았네.
바로 잡았어. 화력 집중해서. 현우.
오케이.
제대로 잡았어요.
나쁜 현우.
저 캐릭으로 뭐 그렇게 욕하고 그러는 막피는 아니야.
아, 그래요?
예, 모르지. 근데 뭐 부캐릭으로 뭐.
일단 저기만 하나 가지고.
어. 그런 통제 막피열에 있을 정도니까 뭐 어차피 기본은 그 막피 기본이 뭐 뻔하지, 그지?
또 있지 뭐. 이제 바로 올 것 같은데.
이 바로 그 사실 오면 아까 말한 퀘스트 텔로 계속 죽기처럼 써주면 어차피 다 사용한다고, 리벤지. 그리고 지쳐.
저는 안 돼요. <laughs>
보고 있을 때는 사실 이렇게 계속 이걸 죽기처럼 계속 테라면 지쳐서 못 와.
저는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너는 안 되지. 이거 뭐 아대나 느는 것도 아니고, 그지?
또 위에 또 밑에만 있네.
응?
다시 꺼?
다시 한번 타.
주문의 향으로? 또 여기.
여기 바로잖아. 아니지, 지금은 좋게 됐지. 일로 와. 왜 뒤로 가? 응. 일로 와. 어디로 가?
오.
응.
아, 여기 있구나.
여기야, 여기. 어디 이상한 데로 가.
미치겠네. <laughs>
아니, 그 길도 몰라, 이젠.
아, 까먹었어요. 어디 야옹이 뭐예요? 아, 17대1.
17대1 막피. 응.
가봐야죠.
자, 블리드하고. 자, 점사, 야옹 점사.
데미지 많이 들어가요. 쓰지 마세요.
누가 잡았어?
데미지 많이 들어가고.
내가 잡은 게 아니네.
데미지 2000씩 들어가요.
오뚜기 밥한테 2000 정도 나올 정도면 역시 그 약한 막피라고 봐야지네요. 그동안은 그 사실 그 무과금 막피잡이들한테 많이 그 사실 버티면서 그 멜리샤 물약으로 썼는데 지금 뭐 없나 봐.
그죠?
바알 요거 막피야. 17대1 마크 뛰었네. 바알 점사 앞에. 바알 점사. 이건 약한 막피야.
건들지 마요. 얘도 건들지 말아요.
불 때.
얘도 2000씩 들어가요.
그래? 혼자 3000?
네, 3000 들어가요. 3000.
잡았어. 바알. 자, 이쪽. 아래 한번 보자고. 아니, 근데 피가 안, 이상하다, 니가. 피가 이상해.
어? 그래.
이거 봐, 피가 안 차. 물약을 50% 해놨니?
네. 아니,
아니, 야, 지금, 그래도 좀 해놔.
아니, 그래서 90% 해놓고.
응. 90%는 해놔.
예. 왜 안 나가죠, 나?
자, 오는 것도 못해. 일로, 야. 아니, 왜 오지를 못해, 일로.
가고 있어요.
<clears throat> 아, 우리가 카오라.
몸이 세네.
장대표 있지? 통제막피 헌트열.
목표는,
이거 뭐 그냥 쳐야 되겠어. 점사 장대표. 아, 이거 아까운데, 카오스치. 이거 보라가 되는 캐릭인데. 장대표 점사.
음,
점사, 점사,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자, 점사, 점사.
장대표.
약간 떨어졌어, 떨어졌어. 오뚜기밥 떨어져서 쳐. 좀 멀리, 멀리,
오,
잡았어요, 잡았어요. 약간 위기였어, 지금은.
어,
잡긴 잡았는데, 이게 약간 좀 떨어져가지고 범위 안 맞게 쳤어야 되는데,
어, 세네.
세심함이 부족했어. 오뚜기밥.
프로가 되겠다.
이쪽으로. 이 교훈을 좀 잘 몸에 익혀가지고, 다음에는 범위, 공격할 때 상대가 피해가지고 잡아야 돼.
가방 도망가는 거지.
저기, 다른 막피 잡는 사람들이 지금 건단데 갔나봐. 이건 뭐 몇 명이냐는 동, 천천히 하라는 동, 시간도 많다는데 시간 없어, 쟤. 밤 12시 좀 넘어서면은 잠들어. 그리고 몰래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캐릭 돌려놓고.
현질 좀 했다고 이제 좀 뭔가 하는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자사 같은 거는 힐 캐릭, PPP 뭐 이런 캐릭한테 다 죽어. 그래서 <laughs> 자사를 돌리면은 그 시간대 나한테 걸리면 죽었다고 봐야 돼. 뭐 왕허풍이면 더 잘 잡고 소화. 주로 이제 월드에 돌려놓지 필드에는 못 돌려놓고 리벤지 있을 때는 월드 뭐 권능이라든지 뭐 이런 데 몰래 5만 이런 데 이제 돌려놓다가 나한테 걸려서 죽고.
그거 돌리려면 또 장비 사야 할 거 아니야.
지금 저런 자비들은 장비 세팅이 돼 있는 자비들이야. 그 혈 캐릭이라든지 뭐 이제 뭐 그런 캐릭들은 장비 세팅이 돼 있기 때문에 그걸 버티고 뭐 해보려면 현질을 더 해야 되는데, 쟤도 <laughs> 그렇게 되면 자꾸 그냥 몇백 이상 뭐 이렇게 막 헐랭이 한번 앞에 보이지?
음,
예, 헐랭이 점사, 헐랭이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어이구, 멜리샤 물약 먹고 버티네. 점사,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데미지 꽤 나와, 데미지 꽤 나와. 멜리샤 물약 먹고 지금 버텨. 로반스도 있어. 로반스도 있어. 저것도 장비되는 막피예요.
자, 잡았고, 잡았고. 노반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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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노반스, 노반스. 어떻게 밥을 칠 뻔했네. 노반스, 이것도 장비되는 마피. <laughs> 절절매네, 절절매. 노반스, 노반스 점사, 노반스 점사, 노반스 점사, 노반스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자, 이거, 아, 이게, 일로 도망을 가네. <laughs> 눈치는 빨라. 벌써 맞으니까 그게 안 되겠다 싶은가 봐. 그지? 봐줄까? 도망가는데? 응? 이거 봐, 이거 봐. 이게, 저, 얼른 가서! 아이, 튀었네, 튀었어. 우리도 기란. 특수 콘텐츠. 공성주둔지로. 텔. 공성주둔지, 얼른, 뭐해? 지체하면 당해. 얼른 와야지. 지금 이벤트 5만 하는데 한번 가볼까? 어?
이벤트야?
아, 지금 이벤트 5만 하는 데 있는데, 4층.
어디로 탈퇴해야 돼요?
아니, 너 지금 어차피 카오 풀어야지.
네.
거기서 몹 잡다가 죽자, 우리. 오면.
<laughs> 어디요?
<laughs> 아덴으로 일단. 아덴 마을로. 지금 뭐, 아니, 그냥 죽어서 푸르니.
아덴말?
근데 약간은 좀 장비 떨고 가능성도 있는데, 경비나 몹한테 죽으면 장비를 안 떨구거든?
응. 아,
그렇긴 한데, 좀 약간, 일로.
음,
이쪽으로. 나 따라서 아래, 아래, 아래.
어디?
지금 여기,
내가 한 번도 안 해봤어.
지금 오만탑으로 이동.
어디로요?
거기 말, NPC 거기 사러 뭐 이렇게 있잖아.
누구 찍어? 탐사대장?
아니, 아니, 저기.
5만 탑으로 이동?
됐지. 여기 피스존이야. 여기 테라는 데는 여기는 피스존이고, 여기 이제 나가면은 피스존이 아니고, 여기서 이제 4층 가지 뭐. 4층 텔, 요거, 디멘션. 4층. 거기서 죽자고. 지금 뭐, 응?
몸은 잡을 수 있, 몸은 잡을 수 있어요?
몹 잡는 거야. 이리로 와.
어이씨.
경험치, 둘이 지금 파티해도 괜찮지?
뭐, 금방 죽는데?
이게, 그지? 괜찮지? 그래서,
어, 금방 풀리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뭐, 추측 떨어지네. 30분이 끝나겠네.
경험치 주문서랑 뭐 이런 거 있으면 이렇게 먹고, 풀리면 좋고, 안 죽고. 죽어도 풀리니까 더 좋은 건 뭐 없고, 괜찮고, 뭐.
음.